커피 한 잔 끓일까요?
예, 그럼 한 잔 마시겠습니다.
여보, 저 총각 커피 한 잔 끓여줘. 가는데 잠 온다.
고치지 마라, 고치지 마라. 안 그래도 장수, 장수 부족하다. 아, 에스오씨야. 에스오씨야, 에스오씨야. 얘가 에스오씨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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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쪽부터 먹으시죠, 안쪽부터. 좀 빼자. 자. 장소가 많이 부족하네. 다 묻나? 응? <laughs> 쪼꼬미. 와, 니, 니 밥그릇 공유 다니면서 열심히 먹네, 쪼꼬미. 아, 어디, 어디 까칠이, 까칠이. <laughs> 아휴. 까칠이 언니의 밥그릇까지 니가. 이제, 이제 니가 왕이다, 왕. 우리 집 왕이다. 니 그러다 덩치 완전 와, 아이고. 아이고, 형아들보다 더 커져 보는 거 아이가. 그래. 이게 맞네. <laughs> 이거 블레딩. 이게, 이 블레딩 할 때 좀 천천히 조심 조심 벌레등 해라. 쿵 소리가 나, 쿵 소리가 나. <laughs> 니도 나와서 먹어라, 소심이. 괜찮아, 소심이. 나와서 먹어. 어, 간식 먹어. 아이고, 저놈이. 저 이쁘이보다 더 심하네. 아휴. 그래. 너 이래 보니까 둘이 똑같이 생겼다. 아이고. 그래, 소심아, 니도 좀 물어. 살 빠질라. 조금만. 막, 니 지금, 막, 막내 언니야 괴롭히는 거 같니, 지금? 어? <laughs> 와, 니, 니는 상대를, 상대를 가리지 않네. 아, 다리는 안 돼, 다리는 안 돼, 다리는 안 돼. 그래. 아이고, 다리, 다리는 안 되니, 아직, 아직 다리는 안 돼. <laughs> 어, 자, 니 강적. 까치, 까칠이 언니야 나왔네, 까칠이 언니야.
어, 니, 니가 하악질 아무래 쫄, 쫄 쪼꼬미가 아니잖아, 그래. 저라, 폼 잡는다, 폼 잡는다. 까칠이, 그는 들어가면 안 돼. 내 방이야. 누리, 내 등 뒤에 있나, 누리. 저 까칠이 또 손, 손 쓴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누구 괴롭힐까? 누구 괴롭힐까? 고민 중이죠, 지금. <laughs> 니 싫어한다, 아이가. <laughs> 쪼꼬미. <laughs> 니, 니는 불리하면 나한테 오지. 아이고. 어, 니 상대는 꼬리 오빠야, 꼬리 오빠야. 누구를 괴롭힐까? 누구를 괴롭힐까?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쫄면서, 쫄거면서 또 괴롭히지. 아이고, 저 봐라. 야, 벌러덩. 아이고. 아, 소심이도 나왔어, 소심이. 그래. 니도 바람도 좀 쐬고 해라. 짱 박혀있지 말고, 이놈아. 아휴. 그래, 소심이. 그래, 그건, 그건 못 나간다. 나갈 길 없다, 그래, 그게. 어, 니 키 엄청 커 보이네. 음, 그래. 막내야, 니 옆에서 자꾸 벌러덩 벌러덩 하지 마라. <laughs> 아이고야. 소리다, 소리가 장나. 벌떡, 벌떡, 펑펑. 이거, 이놈. 아이고. 막내 배 한 번만 치지. 이거, 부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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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숑. 그래, 다리. 니도 해달라고, 다리. <laughs> 그래. 누리가 안 까칠할 리가 없지, 맞지? 너희 자식들한테 다 까칠한데, 저 쪼꼬미한테 안 까칠할 리가 없지. 음, 그래. 다들 비켜. 문이야, 문이야, 니 한 대 맞겠다. 그래. 막내. 막내. 음.
음. 까칠이, 까칠이, 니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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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들어간다. 들어가지 마라, 까칠이. 점프 안 돼. 틈만 나면 뭐 장난치려고. 니 쪼꼬미하고 놀아라, 쪼꼬미하고. 혈기왕성한 쪼꼬미하고 놀아라. 니야, 니하고 쪼꼬미하고 딱 맞겠다. 쪼꼬미. 응. 니 저 까칠이 언니하고 놀아라. 까칠이 언니하고. 응? 너의 <laughs> 주체할 수 없는 힘을 <laughs> 까칠이 언니한테 쓰라. 응? 까칠아, 꼬리 한번 흔들어 봐봐. 꼬리, 꼬리. 응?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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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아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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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야, 이놈아. 아야. 아야, 손톱. 아프다니, 손톱, 이놈아. 내 손톱 깎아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음. 아이고, 눈썹이 또 오네. 응, 그래, 다리. 아이고, 다리. 응? 응. 이게 벌레등. 이게 그래. 이게. 조금 다리 언니는 건드리면 안 돼. 어. 제대로 맞을 수 있어, 니가 제대로. 어. <laughs> 조금이, 야, 와, 오, 니, 어, 니 보면 불안불안하다, 니. 어, 어, 다리야, 오, 오, 니 한 판 졌다, 벌써. 어. 그래라, 어, 눈썹이 또 오네, 눈썹이. 눈썹이 한번 보자. 눈썹이! 그래, 눈썹이.
아이, 밥 안 먹었네 또 이놈아. 눈썹이 밥 빨리 먹어. 어, 그래 빨리 낫지 이놈아. 어, 그리고 여기 이제 네 집이야. 우리 같이 살 거야 이제. 걱정 안 해도 돼. 밥 먹고 빨리 나와야지. 그래. 그래, 괜찮아. 이제 괜찮아. 어, 여기가 이제 우리 집이야. 어, 너희 누나도 있고 꼬리도 있고 누리 아줌마도 있고 다 있어 이게. 어, 그래. 어, 이제 이제 고생 안 해도 돼. 같이 살면 돼. 그래. 아이고 누리 누리 아줌마. 누리 아줌마. 아, 이건 원래 그렇다 아이가 니 안다 아이가 그래. 아이고. 아이고 괜찮아 그래 눈썹이. 아이고. 그러면 자라 그래. 아이고 자라. 아휴. 아이, 꼬리 왜 안 보이나 싶었다. 저 자고 있네 혼자. 아이고. 사이즈 딱 맞네, 딱 맞아. 아이고. 그래, 까칠이 좀 있어봐라. <laughs> 재밌는 거 구경 좀 하자. 아, 아이고, 아이고 착하다. 아이고 이쁘다 꼬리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 동생하고 잘 놀아주네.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까칠한 우리였어 왔어. 아이고, 누가 이래 뜯었냐. 아이고. 막내, 네가 그랬어, 막내. 어? 니, 니 아니면, 니 아니면 다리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. 어. 씨씨티비가 없어가지고 범인을 못 찾겠어. 음. 쪼꼬미하고 같이 있었나? 아이고, 너희, 너희 사이 너무 좋은 거 아이가? 이게, 이게 그래. 아이고 착하다. 아이고 꼬리 착하다. 꼬리 착하다. 아이고, 아이고 쪼꼬미. <laughs> 네, 너희들이 꼬리 짧다고 너무 친한 거 아이가 맞지? 이게. 음, 음, 좋다. 아이고 보기 좋다.